자, 그 다음 넘어가서 체내 흡수량 역시나 별표가 3개다. 그죠? 자, 5과목에 넘어가서도 또 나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유해물질이요, 체내, 인체 내에 얼마나 흡수되었는가를 나타냅니다. 안전폭로량이다 라고 해서 SHD인데요. 흡수되어도 안전한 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에게 흡수되어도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양을 체내 흡수량, 안전폭로량 SHD다 라고 합니다. 자, 체내 흡수량의 단위는 미리그램이고요. CTVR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C는 공기 중에 유해물질의 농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는 노출된 시간, 시간의 단위가 되고요. V는 호흡률, 우리가 얼마만큼 호흡하고 있는가 호흡률이 됩니다. 또는 폐환기율이다 라고 하고요. R은 체내 잔류율입니다. 주어지지 않으면 보통은 1을 대입하면 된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한 개만 풀어보겠습니다. 구리의 공기 중 농도가 0.05mg per 미터 3승 주어졌고요. 작업자 노출 시간이 8시간이고요. 폐환기율이 1.25m 3승 per hour입니다. 체내 잔류율이 1일 때 체내 흡수량은 얼마입니까? 그죠? 체내 흡수량 미리그램은 CTVR이다 라고 했습니다. C는 농도죠. 0.05mg per 미터 3승 곱하기 T는 노출 시간 8시간 곱하기 V는 폐환기율이죠. 미터 3승 단위고 시간의 단위 맞다 그죠? 단위 확인하시고요. 1.25 곱하기 체내 잔류율 1 계산하시면 됩니다. 0.5고요. 단위는 미리그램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소음의 노출 기준 넘어가겠습니다. 역시나 뒷과목에서도 다시 공부하게 되십니다. 자, 소음의 노출 기준, 요거는 노출 기준이니까 우리나라 노동부 고시 기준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기준이 아니고요. 노동부 고시 기준입니다. 하루 8시간 동안 소음에 노출될 수 있는 기준은요. 하루 8시간일 때는 90데시벨까지 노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죠? 8시간에 우리나라 기준은 8시간 90데시벨입니다. 그 다음부터 시간은 2분의 1로 감소합니다. 그죠? 8시간이 4시간으로 줄었습니다. 데시벨은 플러스 5데시벨 증가합니다. 우리나라는 한 단위가 올라가면 플러스 5가 되고요. 한 단위 내려가면 마이너스 5, 이렇게 5데시벨 단위계를 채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4시간이 2분의 1로 감소하니까 2시간이죠. 플러스 5데시벨 하니까 100데시벨이다. 그죠? 2시간이 1시간으로 줄었고요. 105데시벨 됩니다. 1시간이 2분의 1 시간은 30분하고 똑같다. 그죠? 그럴 때는 110데시벨, 30분이 4분의 1, 15분이 되었죠. 115데시벨이 되겠습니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115데시벨, 이렇게 15분이 7에서 8분 된다고 120, 이거는 되지 않아요. 자, 일반 소음에 대한 노출 기준은 115데시벨까지만 소음에 해당됩니다. 요것보다 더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더 큰 소음이 되기 때문에 요까지고요. 115데시벨을 초과하는 소음 수준에 노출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충격소음, 그죠? 제가 아까 115까지만 소음 노출이고요. 자, 넘어가게 되면은 더 큰 소음이 된다 했죠. 120이 넘어가니까 충격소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120데시벨에는 몇 시간이 아니라 노출 횟수입니다. 하루에 10,000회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0데시벨 올라간다. 그죠? 130에는 1000회, 반대로 10분의 1 감소됩니다. 그죠? 자, 130이 플러스 10 되어 140이 되니까요. 1000이 10분의 1로 줄어서 100회까지 노출할 수 있습니다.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충격소음의 정의 볼게요. 충격소음은 탕, 탕, 탕 이렇게 큰 소리가 조금 간격을 두고 오는 게 충격소음인데요. 120데시벨 이상인 소음이 1초 이상의 간격으로 발생하는 소음을 충격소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고온의 노출 기준 넘어가겠습니다. 자, 작업 강도에 따른 노출 기준인데요. 일단은 요거는 지금은 암기 안 해도 언젠가 암기하시면 더 좋아요. 하지만 오늘 또 암기할 게 많아서 요거는 지금은 넘어가고요. 뒷과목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온의 노출 기준을 산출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4과목이나 2과목에서 또다시 공부를 하는데요. 자, 태양광선이 내리쬐는 옥외일 때입니다. 그죠? 자, WBGT 단위는 도시입니다. 는 0.7 곱하기 자연 습구 온도 줄여서 NWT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0.2 곱하기 흡구 온도 GT라고 하고요. 0.1 곱하기 건구 온도 DT 줄여 적을 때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WBGT는 예, 도시다. 그죠? 0.1 곱하기 자연 습구 온도 더하기 0.2 곱하기 흡구 온도 더하기 0.1 곱하기 건구 온도. 요거는 태양이 내리쬐는 옥외 장소에서 고온의 노출 기준을 계산하는 공식이고요. 태양광선이 내리쬐지 않는 장소 또는 옥내인데요. 옥외라도 태양광선이 내리쬐지 않는 옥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수정할게요. 아까 요게 내리쬐는 옥외였고요. 태양광선이 내리쬐지 않는 옥외 또는 옥내, 요게 더 맞겠다. 그죠? WBGT 도시는 0.7 곱하기 NWB, 그죠? 자연습구 온도하고요. 0.3 곱하기 흡구 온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라돈의 노출 기준 볼게요. 노동부 고시에 없다가 라돈이 최근에 추가가 되어서 기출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암기하도록 할게요. 라돈의 노출 기준은 작업장 농도 600입니다. 그죠? 자, 미터 삼승당 베크렐이라고 하는데요. 600 베크렐까지 허용된다라는 거, 요거 숫자 600이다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지금은 조금 가볍게 지나갈게요. 다 표시 단위 한번 볼까요? 가스나 증기의 노출 기준 표시 단위인데요. 가스나 증기는 ppm 또는 세제곱미터당 밀리그램이죠. 밀리그램 per 미터 3승이죠. 그래서 농도로 나타낸다. 그죠? 가스 증기는 농도기 때문에 ppm이나 밀리그램 per 미터 3승이 되겠습니다. 분진은 먼지죠. 먼지는 밀리그램 per 미터 3승을 이 노출 기준이 되고요. 석면하고 내화성 세라믹 섬유입니다. 요거는 개수로 나타냅니다. 개 per 센티미터의 3승 또는요, 개 per cc 이렇게도 출제가 됩니다. 자, 좀 전에 고온이었죠. 고온의 노출 기준 표시 단위는 습구, 흡구, 온도 지수인데요. WBGT인데 도시로 나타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것도 뒤에 가서 다시 배우지만 한번 듣고 지나가시고요. 우리나라 화학물질의 노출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스킨이라고 표시된 물질은 점막, 눈, 그리고 경피로 흡수되어 피부죠. 그죠? 전신 영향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을 말합니다. 근데 시험에 이렇게 잘 나와요. 스킨은 피부 자극성을 뜻한다. 뜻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밑에요. 노출 기준에 피부, 스킨 표시를 해야 하는 물질 한번 보겠습니다. 손이나 팔이라는 건 우리가 물질을 만지다 보면 피부로 흡수가 된다는 거죠. 흡수가 되어서 몸 전체 흡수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물질의 피부 표시를 하고요. 반복하여 피부에 도포했을 때 전신작용, 온몸의 작용을 일으키는 물질의 스킨 표시합니다. 급성 독성 물질, 급성 동물 실험 결과 피부 흡수에 의한 치사량이 비교적 낮은 물질, 그죠? 피부에 흡수되어서 치사하는 죽는 양이 비교적 낮을 때, 예, 점막과 눈이나 경피로 흡수되어 전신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스킨 표시합니다. 옥탄올하고 물 분배 계수가 높아서 피부 흡수가 용이, 피부로 흡수가 잘 되는 물질. 자, 여기서는요, 옥탄올 물 분배 계수가 높을 때 피부 흡수가 잘 된다. 요 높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피부 흡수가 전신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할 때, 그래서 여기 뭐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스킨 표시를 한다. 한번 보고 지나가고요. 자, 여기서 발암성 물질을 표기하는 방법도 다섯 번째 과목 독성학에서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준입니다. 화학물질의 분류 표시 및 물질안전보건 자료에 관한 노동부 고시 기준에서 발암성 정보물질을 표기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A, 1B, 2를 택합니다. 1A, 1B, 2다, 그죠? 1A는 사람에게 충분한 발암성 증거가 있는 물질이 됩니다. 1B는 시험동물에서, 실험동물 해도 되고 시험동물 해도 상관없습니다. 시험동물에서, 동물 실험에서는 발암성이 충분했어요. 실험동물과 사람 모두에서 제한된 발암성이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1A는 사람에게서 충분한 발암이 나왔어요. 1B는 동물에서는 발암이 충분했지만 동물하고 사람 모두에게서 제한된 발암이 있다라고 나온 건 1B가 됩니다. 2는 사람이나 동물에서 제한된 증거가 있지만 구분 1로 분류하기에 증거가 충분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 동물 모두 제한된 증거가 있지만 증거가 충분하지 않을 때는 2로 나타낸다. 그죠? 요거 한번 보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때 핵심 단어 조금 기억하시고요. 5과목 넘어가서 정확하게 한번 외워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까요? 예, 여기서 지나와 버린 것 같습니다. 앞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요거 지나가고요. 예, 생식 정보물질의 표기 지나가고요. 네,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5번 한번 읽고 지나가 볼까요? 화학물질이 IARC 등의 발암성 등급과 NTP의 R 등급을 모두 갖는 경우에는 NTP의 R 등급은 고려하지 아니해요. 다시 말하면 IARC의 발암성 등급을 기준으로 한다. 그냥 뭐 요게 뭐다 보다 읽고만 지나갈게요. 혼합 용매 추출은 에틸에테르, 톨루엔, 메탄올을 부피비 1대 1대 1로 혼합한 용매다. 그죠? 혼합 용매 추출은 에틸에테르, 톨루엔, 메탄올을 부피비 1대 1대 1로 혼합한 용매나 이외 동등 이상의 용매로 추출한 물질이고요.
노출 기준이 설정되지 않은 물질의 경우 이에 대한 노출이 가능한 한 어떻게 되는 게 좋을까요? 낮은 수준으로 관리돼야죠. 이게 정확한 노출 기준이 없는 물질인데 법에서 노출 기준 없다고 해서 높은 농도 노출되면 안 되죠. 가급적이면 낮게 노출되도록 관리하는 게 좋다라는 내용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작업환경 측정 및 지정 측정기관 평가에 관한 고시인데요. 요거는 고스란히 이 과목 처음부터 공부를 할 거라서요. 자, 요거는 조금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지금 중요하지 않아서는 아니고요. 더 상세히 이 과목에서 공부를 할 거라서 지금 조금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1과목에서 지켜봐야 하는 고시, 그죠? 물질안전보건자료 고시. 이것도 뒷부분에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이 과목에서 또 문제풀이를 위하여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물질안전보건자료가 뭔지 이해하기 위하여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 및 제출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화학물질이나 또는 이를 함유한 혼합물로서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물질을, 요거는 대상물질이라고 이제 법에 정해놨습니다. 제조하거나 만들거나 외국에서 수입하려는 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적은 물질안전보건자료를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작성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회사에서 만든 제조한 화학물질이 노동부령에 6가지 적어라 라는 내용에 맞게 물질이 어떻게 위험하고 안전하다라는 자료를 작성해야 되고요. 요 작성했는 자료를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노동부령으로 물질안전보건자료 기재사항이나 작성 방법을 정할 때 화학물질관리법, 화학물질의 등록 및 평가에 관한 법률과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환경부 장관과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물질안전보건자료에 적어야 하는 사항이 있고요. 일단 적어야 하는 사항은 다음에 보고, 아까 그랬죠. 내가 우리 회사에서 화학물질이나 함유한 제품을 만들거나 외국에서 수입할 때는 물질안전보건자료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작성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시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16가지 항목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화학 제품과 회사, 어떤 제품이며 어떤 회사의 제품이다 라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속에 구성되어 있는 성분의 명칭, 함유량, 어느 회사의 무슨 페인트다, 그죠? 근데 이 페인트 안에는 명칭, 신나가 몇 프로 들고 톨루엔이 몇 프로 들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순서를 조금 바꿔볼게요. 자, 한눈에 보이면 좋긴 한데요. 그 다음에 이 물질의 물리화학적 특성을 적어야 됩니다. 그죠?
자, 물리화학적 특성. 이 물질은 물리적, 화학적으로 이러한 특성을 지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요. 특성에 관련된 거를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유해 위험성, 그죠? 특성 중에서 이 물질은 이렇게 유해하고 위험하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뒤로 넘어가야 하네요, 그죠? 두 번째, 안정성, 반응성. 이 물질은 이렇게는 안정적인데 이 물질하고 반응해서 위험하다. 세 번째, 독성, 인체에 독을 준다, 그죠? 네 번째, 환경에 미치는 영향. 요런 게 이 물질의 특성이 되겠다, 그죠? 묶어버리시고요. 이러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취급하라 들어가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굵직하게 네 번째가 되나요? 네 번째가 취급 및 저장 방법이에요. 이렇게 취급하고 이런 특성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취급하고 저장하라, 그죠? 자, 이렇게 취급하고 저장하라에 해당된 것도 묶어버릴게요. 자, 취급 저장법에 해당되는 거 색깔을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취급할 때요. 운송할 때는 이렇게 하라. 운송에 필요한 정보. 폐기할 때 이렇게 하라. 폐기 시 주의사항. 요거 넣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취급하고 저장하라 알려줬다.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취급 저장법이죠. 자, 예. 아, 됐네요. 여기까지 하고요. 이렇게 취급하고 저장하라 알려줬지만 행여나 사고가 난다면 어떻게 하라 알려줘야죠. 응급조치 요령이 되겠죠. 그죠? 유사한 거 묶어버릴게요. 폭발 화재 시의 대처법. 불나면 이렇게 하라. 누출 사고 시 대처법. 이것도 응급조치잖아요. 자, 노출 방지 및 개인 보호구. 노출되지 않도록 이러한 보호구 착용하라. 이런 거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았는 건 줄 다 쳤죠. 마지막 요거입니다. 법적 규제 현황. 하루에 몇 그램 쓰게 되어 있다. 법으로 얼마까지 규제한다. 이런 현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총 16가지잖아요. 요거를 좀 암기를 해 주셔야 돼요. 처음엔 암기가 힘드니까요. 아, 이런 16가지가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지금 설명 들으시고 대충 비슷한 거 저처럼 이렇게 묶어서 조금 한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에서 제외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이게 또 실기까지 출제가 됩니다. 자, 요거는 밑에 암기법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비료로 할 때 비료가 들어갑니다. 농사지은에서 농약, 사료 들어갑니다. 식품, 건강식품, 위생용품, 폐기물에서, 그죠? 비료로 농사를 지은 식품하고요, 건강식품하고요, 위생용품하고요, 폐기물에서 화약, 방사성, 원료물질 나와서 이 폐기물에서 화약도 나오고 방사성도 나오고 원료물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죠? 소비자용 의료기기, 의약품, 마약, 화장품으로 치료했다. 이렇게 암기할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비료로 뭐지었죠? 농사지은, 그죠? 농약 사료입니다. 식품, 건강식품, 위생용품, 폐기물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화약, 방사성 물질, 원료물질 나와서 치료를 뭘로 했냐면요. 소비자용 의료기기, 의약품, 마약, 화장품으로 치료했다. 이렇게 하시면 요거는 각각의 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에서 제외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씩 제목 한번 읽어보고 지나갈까요? 네. 건강식품에 관한 법률에 따른 건강기능식품, 농약관리법에 따른 농약, 마약류관리법에 따른 마약 및 향정신성 의약품까지 포함됩니다. 비료관리법에 따른 비료, 사료관리법에 따른 사료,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에 따른 원료물질, 생활화학제품 및 살생물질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 및 살생물 제품 중 일반 소비자의 생활용으로 제공되는 제재고요. 식품위생법에 따른 식품 및 식품 첨가물까지 포함됩니다. 약사법에 따른 의약품 및 의약외품까지 포함되고요. 원자력법에 따른 방사성물질, 위생용품 관리법에 따른 위생용품, 의료기기법에 따른 의료기기입니다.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의약품 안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첨단 바이오의약품은 8월 28일 이후부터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법에 따른 화약류, 폐기물 관리법에 따른 폐기물, 화장품법에 따른 화장품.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의 규정 외의 화학물질 혼합물로서 일반 소비자의 생활용으로 제공되는 것, 그죠? 자, 뭐 그 이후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게 해당됩니다. 자, 시험에는요, 무슨 무슨 법에 따른 요거는 실기에서는 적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니까요. 암기법 한번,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들은 다음 과목에서 또 꼼꼼하게 다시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일단은 넘어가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물질안전보건자료가 대략 이런 것이고, 데이터 시트 안에는 어떤 항목 16가지가 들어가고, 제출하지 않은 사업장은 어떤 사업장이다, 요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또 중요한 내용들은 공부를 하면서 세부적으로 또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고요. 나머지 또 출제가 되는 내용들은 기출문제 통해서 단순하게 암기해야 되는 내용 조금 암기를 해놓으면 5과목에서 공부할 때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노동부 고시에 관한 사항 중에서 중요한 내용 공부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은 다른 과목에서 전부 다시 공부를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별표가 많은 내용들 많았잖아요. 지금 한번 공부를 정리를 해둬야 다른 과목에서는 정확하게 기억이 되겠죠. 그래서 넘어가지 마시고요. 꼭 다시 한번 문제풀이까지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